이거 십오만 원짜리 두 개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형님 한 번에 가야 돼. 이게 하나씩 가면 내가 봤을 때 안 뜰 수 있기 때문에 십오만 원짜리 한 번에 가야 돼. 팔 강 한 번만 뜨면 안 되나? 가자! 우리 출발 총 네 장! 아, 나 피피 안 떴는데 피피 떠버렸네. 아, 잠깐만. 아, 그냥 이조 사천억. 근데 이 팩이 이 가격이 아닌 선수들이 많이 떠. 어. 자, 이 가격이 아닌 선수들이 나옵니다. 노미네이트 프랑스. 아, 잠깐만, 테오면 좀, 하하, 테오에다 밑에가 비르츠. 비르츠 육하면 나 빼듯이 여러분들. 비르츠 육하면 어? 이 가격이 아닌 선수 뜬다니까 여러분들. 보면 여러분들 이거 팔면 안 돼. 주인분 지금 팔면 안 돼 이거 지금. 어, 이거 나중에 가격 잡히면 팔아야 돼 주인분. 지금 팔면 안 돼. 무조건 오를 거라서. 이렇게 보면 차라리 이게 낫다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쿠폰을 얻고 싶으면 이걸 하고, 쿠폰 난 별로 안 좋다, 내가 약간 좀 뭔가 구강 뜨고 싶다 하시면 이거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요게 이제 구강 획득 기회라서 여기 안에 보면 노미네이트 팔 강도 있고, 음. 소과금 하시는 분들은 비피 싫어한다 하시는 분 이거 하세요. 이거 두 번째 거. 나는 근데 이거 추천해. 나는 어 저는 이거 이게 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십오만 원짜리 주입, 아 여기도 야, 야, 그러니까 이 팩에서 지금 뜨는 거잖아. 토티팩이. 주입은 한 번에 가보자. 진짜 제발 토티팩 한 번만. 제발 영 점 몇 퍼인데 한 번 뜨면 안 되나? 아, 아. 아, 이거 토티 진짜 안 줘. 아, 나 이거 진짜. 자, 근데 이 가격이 아닌 선수가 나오면 좋아요. 오, 케인 설마? 야, 케인도 잠깐만, 주인분! 케인! 어, 지금 이득 받는데 끝나는데, 이 끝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 잠깐만. 오, 칠조! 아, 지금 그리즈만도 떴네. 어. 아니, 케인은 바로 팔리지. 야, 귀속 아니야, 케인 정도면. 케인에. 페드리 육카! 나빼다, 나빼다, 양발. 페드리 육카 나빼다. 지금 이 가격 아닙니다, 주인분. 오, 잘 뜨는데, 잠깐만. 주... 어? 공지, 어떤 공지 혹시? 어. 잠깐만, 발베르데 육카! 아, 까비. 오카, 그래도 이 정도면, 어, 괜찮다. 발베르데 정도면 인기 많지. 오, 잘 뜨는데, 주인분? 어, 좀 이따 볼게.
토티? 프랑스 음바페! 야, 잠깐만. 야, 여러분들 이거 미쳤다니까 패키지 이거 진짜. 음바페 지금 안 풀렸잖아. 어? 주인분? 음바페 뜬 거면 이거 주인분 이미 이득 봤어. 어, 제가 말했죠. 이거 십오만 패키지, 패키지가 제일 좋다니까 지금. 어? 이게 제일, 이거 주인분 구매 제한 쓴 거야. 어? 나 본기 이미 현질했어. 나 오늘 이미 백오십 했어. 그리즈만! 나이스! 이카 나 배드. 자, 마지막. 어, 잘 뜬다, 주인분. 레반까지. 자, 어, 뭐야? 잠깐만, 왜 이렇게 잘 떠, 주인분? 레반 이조 아니야? 와! <laughs> 아니, 진짜, 주인분, 잠깐만. 레반 이조. 그리즈만 일조 오천억. 어? 케인 칠조. 음바페. 와, 발베르데까지. 이 정도면 지금 이득 아닌가, 지금? 아, 제가 말했죠. 이거 제일 좋다니까, 한정 수량이 좋다니까, 여러분, 진짜. 어? 다 떴어. 그러니까. 지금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형님 십오만원짜리 아홉 개 샀습니다. 여기 이제 구강 뜨는 팩이거든, 여러분들. 한 번에 모두 개봉 어때? 한 장씩보다. 왜냐면 그냥 하나 뜨지 않을까? 주인분. 가자! 제발! 팔 강, 구 강 한 번만! 팔 강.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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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팔! 팔! 야! 아. 아, 이거 안 주네. 절대 안 주네. 와, 나 이거 진짜. 빡세다. 아, 근데 저거 확률 영 점 몇 퍼센트라서, 어. 이거 두 개 일단 한 번에 가. 오케이. 마일리지 먼저 보내버려. 지알유 믿습니다. 오케이, 주분. 마일리지 먼저 일단 보낼게. 마일리지 빨리 보내. 어, 이피 누구야? 프랑스에. 어? 잠깐만, 이피 프랑스? 오, 마일리지 이조. 근데 이거 백이십육이니까 이거 아니지 않나? 이조 오천원 정도? 어. 이거 지금 좀 떨어진 거라서. 어? 잠깐만, 발롱에 요거는 라르손인가? 오조 오천원? 아니 진짜 다 잘 떠 지금. 난 진짜 잠깐만, 이거 뭐, 맞아? 이거 십오만원짜리, 십오만원짜리. 프랑스. 캉테 얼마야? 캉테 얼마야? 와, 오조 두 장! 벌써! 진짜 발롱도 한 번 안 뜨나? 제발. 프랑스 또 캉테야? 아, 나 캉테. 이캉, 이캉테, 투캉테. 지금 모두 개봉 두 장 한 번에 가.
제발. 왔다, 발롱! 이탈리아! 아, 잠깐만, 요거는 좀 많이 아쉬운데? 어? 오, 뭐야! 백이십구야, 주인분! 부폰! 백이십구면 제로값이기 때문에 좀 비싸. 야, 야, 잠깐만. 이거는 좀 이제 비싸기 때문에 왜 지금, 어, 지금 이거 많이 까서 사람들이 이제 좀 그런 거지, 주인분. 나중에 되면 또 팔려요, 주인분. 어, 지금 이게 사람들이 많이 까가지고 지금 이게 좀 지금 다 이렇게 내려가는 거지. 어차피 우리 이거잖아, 형. 형! 우리 이거잖아. 이 백사십에서 토티 뜨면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백사십 명 중에 진짜 만약 상위권에 있는 토티 한번 뜨면, 아, 지알유? 오, 요거는 좀, 아, 두 케이크스요. 아, 근데 이거는 좀 이제 가격 뜨긴 했지만, 어, 좀 많이 아쉬운데. 아, 진짜 한 번만, 제발. 지알유? 아, 오조가 고정인 것 같은데? 개, 아. 아, 너무 아쉬운데, 지금? 이거 지금 이게 다 지금 많이 까고 있어가지고. 밖에서 이렇게 가. 밖에서 개봉. 밖에서 개봉 가자. 진짜 한 번만. 제발. 지알유? 스페인. 스페인 미드필더? 어? 칸토나. 칸토나 이각 아니잖아? 칸토나! 제발 칸토나 칸토나! 잠깐만. 아니 이거는 이득이지. 잠깐만. 제발 칸토나 잠깐만. 뭐야? 뭐야 이거? 나도 드디어 나다 이거지. 아 잠깐만 이거지 진짜. 야, 칸토나 그래도 지금 이거 지금 지알육 이십육 조야. 봐봐. 어 이십 조 라인 가겠지. 아 다행이다. 지금 이건 이득이야. 왜냐면 어 나머지 어차피 팔려. 나중에 되면 팔리기 때문에 칸토나 그래도 이십 조 라인에 팔면 돼. 아 이게 한 번에 까야 되네. 이게 맞네. 한 번에 가네. 한 번에. 한 장씩 가니까 어 좀 안 뜨는 거 보니까 한 번에 눌러줘야 돼. 음. 어 다행이다 진짜. 어 맞아. 칸토나 멘징하면 돼. 어 이렇게 보면 이게 맞는데 여러분들 맞죠? 어, 지알유 이렇게 뜨는 거 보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를 좀 이걸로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이런 거 보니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를 지알육 있는 건 한 번에 까줘야 돼. 어, 그래야 이 가격 아닌 선수가 좀 뜨는 것 같아. 아, 이게 내가 봤을 때 이 가격 아닌 선수 떠가지고 십오만원짜리 괜찮네. 형, 이거를 다 사면 되지? 네 개. 나 이거 까봤거든, 형. 이거 한 번에 까줘야 돼. 어차피 백사십, 백오십 뜨거든? 근데 진짜 우리가 영 점 몇 퍼를 이제 한번 노려보는 거야. 아니다. 들어가서 스킵해야겠다. 야! 아, 씨, 둘둘. 아, 둘둘. 이 가격 아닌 선수가 떠야 돼. 뻐꾸리 형. 아, 나 진짜 한 번만. 나 주인공 한 번만. 제발. 노미네이트 이런 거. 어, 지알육? 브라질! 어? 아스날 브라질이면 이거 이 가격 아닌 선수일 텐데? 가브리엘! 제발 이 가격 아니야, 이거! 가브리엘 이 가격 아닙니다. 잘 봐요. 제가 이거, 이거 무조건, 무조건 상한가 사이였어. 가브리엘. 가브리엘은. 어차피 이거 지금 오조팩이라서. 끝. 이득. 자, 주인분 이득. 어차피 이거 나중에 판다 해도 이 가격 아닌 선수가 하나 뜨면 돼. 주인분. 그러니까 하나 노리고 가는 거야, 저거는. 맞죠? 토츠 얼마야? 토츠 이십구조. 내가 봤을 때 노미네이트 한 이십조, 십오조, 이십조 갈 것 같은데, 주인분? 갈게요. 주인분 이걸로 할게요. 앞에 거 말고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만원짜리 세 개. 스킵! 슛! 아, 이거 안 준다, 이거 진짜. 야, 영 점 오 뜨네, 여러분들, 이거. 토티. 아, 가자. 주인분 어차피 이거는 한 번에 가야 돼. 왜냐면, 우리가 큰 게 하나 떠야 돼요. 그러니까, 안풀, 이 가격 아닌 선수가 떠야 돼. 지알육. 제발 이 가격 아닌 선수 한 번만 나오면 안 되나, 진짜? 어? 지알육! 스페인! 어? 부스케츠? 이 가격 아니지 않아, 부스케츠? 잠깐만, 부스케츠 이 가격인가, 설마? 나 김민재 형님이랑 이득. 자, 주인분. 제가 말했던 선수, 이게 바로 이 가격 아닌 선수가 뜨면 이득이에요, 주인분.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체킹포인트 잡아보자. 육, 칠조 될 것 같은데? 음.